안녕하세요. 예, 비포 동영상입니다. 어, 이제 이천이십 년부터는 생활이 변경됐기 때문에 이 운동에 한번 신경을 써야겠습니다. 그동안 이렇게 헬스클럽도 자주 안 나가고 가면은 샤워만 하면 하고 오는 정도로 어영부영 했었는데, 이제는 예, 몸과 마음을 좀 확실히 변화시켜서 어, 좀 더 이렇게 어, 몸과 체력이 향상될 수 있도록 좀 이렇게 시간을 투자해야겠습니다. 그래야만이 또 다른 일들도 그 원활하게 할 수 있게 되리라고 봅니다. 너무 나태했기 때문에 좀 이렇게 되는 일이 없었다. 아, 되는 일이 없진 않았습니다. 이렇게 서서히 진행돼 왔었지만 몸이, 몸과 마음이 약간 좀 나태해졌다. 아, 그런 점들을 보완해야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물론 지금 굉장히 예, 상태가 안 좋습니다. 이렇게. 그래도 지금 오른, 지금 클러치를 밟다가, 아, 제 차가 수동이기 때문에 클러치를 밟다가 오른쪽 무릎이 좀 이렇게 아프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다행스러운 것은 원래 오른쪽 무릎이 아픈데 여기는 그나마 다행히 왼쪽이 그러니까 또 금방 회복이 되리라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또 운동을 하면 또 어딘가 또 아픈 데가 생기겠죠. 예, 그런 걸 좀 잘 극복해서 서서히 좀 이렇게 페이스를 끌어올리는 쪽으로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약 삼 년 반 정도 어, 남은 기간에 좀 인생에 필요한 어떤 해결을 좀 하는데 시간을 투자하고, 이것도 지금 계속 몇 년 전부터 한다 한다 하고도 지금 못하고 있는 이런 것들입니다. 그만큼 이렇게 뭐가 되지 않는 그런 생활을 했었다 하는 것으로 좀 이렇게 반성하여 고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광범한 독서와를 바탕으로 이렇게 어떤 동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필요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그러한 역사와 그 다음에 철학, 종교 이런 게 있으면 그걸 찾아서 세상에 유익되게 할 수 있도록 어, 그러한 방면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. 아, 물론 이런 모든 콘텐츠들이 저만의 독특한 계산법 때문에 뭐 광고 수익을 올린다거나 이런 목적으로 하는 건 아닙니다. 아, 그거는 이렇게 저의 다른 셈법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예, 그, 그런 어떤 차원이 이 다른 생각한다는 거, 예, 그것도 상당히 그 보람되고, 어, 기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. 아, 그런 점들, 또 그런 생활을 잘 하기 위해서는 예, 좀 몸과 마음을 다잡아서 좀 향상시켜서 그, 그러한 정신의 맑은 정신의 바탕이 될 수 있도록 한번 쭉 그 노력을 좀 많이 기울여야 한다는 생각입니다. 물론 전에 뭐 취미가 운동이었지만 그때도 시간에 많이 쫓겼었습니다. 이렇게 다 원래는 다른 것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그래도 지금은 좀 더 여유로워지고 뭐 옛날처럼 뭐 엄청난 정신적인 고통과 시간 투자 없이도 이렇게 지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기 때문에 남은 인생을 좀 유익하고 여유롭게, 또 그렇지만 또 최대한 육체나 정신적으로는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, 투자해서 전부 다, 어, 이렇게 좀 가꿔서 어떤 그릇을 청결케 하여 많은 독소의 그러한 내용들이 내용들을 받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 어, 이런 before의 사진입니다. 이렇게 에, 결의를 다지는, 그리고 이렇게 뭐 헬스클럽에는 사람들이 많은데 영상을 찍기 부적합하고 그래서 혼자 있는 이런 공간에서 영상을 찍, 찍을 수 있게 되어서 에, 정말 좋습니다. 물론 운동은 헬스클럽에 다니면서 할 생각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 이제 이렇게 틈틈이 짜투리 시간들을 어, 또 여기서도 좀 운동하고, 어, 그 다음에 또 출퇴근 시간을 이용해서 유산소를 할 수 있도록 또 저처럼 그런 방향으로 운동을 할 생각입니다. 아, 이번에 정말 이십, 이십 년을 맞이해서, 어, 나태한 마음과 마음의 어떤 정신을 좀 바로잡고 또한 정신력이 좀 향상될 수 있도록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또 몸도, 몸과 마음, 정신력 이 부분이 풍부하고 깨끗하고 강해질 수 있도록, 아, 다시 한번 이렇게 노력하는 삶, 그러한 어떤 집중하는 삶을 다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. 너무나 긴 세월 동안 예, 많은 것이 방치되다 보니까, 아, 거의 이십 년 동안, 에, 거의 황폐해졌다는 <laughs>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렇지만 이렇게 작은 기회라도 생기게 되면 그것을 잡아서 이제 지난 어떤 힘든 고난과 이렇게 이 아픈 몸, 아, 이러한 것들이 미래에 큰 자산이 될 수 있도록, 어, 획기적인 이 전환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